아, 멍청하게 시대인재 강의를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몰라가지고 어제는 개삽질을 했지만 우리 리플로 또 이제 훌륭한 우리 친구들이 이거 어떻게 들을 수 있는 건지, 그 다음에 이런 컨텐츠를 어떻게 <laughs> 받을 수 있는 건지 다 이야기를 해줘갖고 내가 그 이제 리플을 좀 읽고 스스로 알아본 다음에 물리를 이제 결제를 했다. 이게 물리 빼고 나머지는 아, 됐어. 다른 선생님, 막 다른 컨텐츠 이게 뭐 부족해갖고 못하는 게 아니다. 그리고 내가 이제 작년 시대인재 컨텐츠를 좀 어제 많이 샀잖아? 그래서 그걸로 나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꼭 최신이어야 할 필요는 없잖아. 그냥 내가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제일 문제는 이제 물리다. 물리야. 사실 엄매도 좀 <laughs> 문제인데 어쨌든 엄매보다는 일단은 물리가 먼저다. 그래서 물리 컨텐츠를 좀, 아, 이제 구해야지, 구해야지, 뭐 어떤 걸 사야 되나 이러고 있었는데, 하도 막, 현정훈 맞아? 맞아? 맞지, 현정훈. 어쨌든, 우리 현정훈 선생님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. 그래서 현정훈 선생님 걸로 질렀어. 나는 또 들어가갖고, 이게 수강 기간이 끝났는데, 이 지난주부터, 지지난주부터 벌써 수업을 했다는데, 못 듣는 거 아니야? 이랬거든? 근데 이 지난 것도 구입이 되더라고. 그래서 그냥 질렀어. 질러갖고 여기 있는 뭐 기출 문제집도 온다는데 이거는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잘 몰라. 이거를 뭐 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. 모두를 구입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했다. 그리고 이제 현정훈 선생님의 그 뭐 트레드밀인가? 해갖고 이 컨텐츠들이 있더라고. 그래서 이거랑 같이 해갖고 한번 뚫어보는 걸로. 계속 많은 친구들이 이제 3월에 점수를 본 다음에 물리를 버리고 이제 다른 걸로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은데 그냥 하고 싶은 걸 할래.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물론 이제 수단이 중요하지. 근데 이 애초에 이 공부를 하는 것도 내가 이렇게 그냥 저냥 이렇게 살다가 만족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도 결국에는 이제 하고 싶은 거를 하기 위해서 이러는 거잖아. 근데 물리도 하고 싶어. 그러니까 물리를 <laughs> 공부하고 싶어. 남자는 물리 아니야, 솔직히? 도망가고 싶지 않아. 내가 이 채널 그 그림에도 박아놨잖아. 다른 곳으로 도망가느니 그냥 일어서서 죽고 끝낼래. 그게 더 나한테는 의미가 있는 것 같거든? 그리고 뭐 도망치면 무조건 돼? 나는 그것도 아니라고 봐. 그러니까 하고 싶은 공부를 원 없이 뭐 돈도 flex 해가면서 좀 이렇게 왁자지껄하게 해보고 되면 좋은 거고 안 돼도 뭐 안 되면 뭐 나 안 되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야, 인생이. <laughs> 어? 인생을 살면서 안 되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다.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안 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되면은 뭐 어마어마한 행운이 되게 내려진 거고 안 되면 또 뭐 수도 없는 실패 중에 하나를 그냥 추가했던 거고. 하지만 뭐 재밌었잖아. 어? 그런 인상이 남아야 되지 않겠어? 공부하는 내내 내가 공부하고 싶지도 않은 걸 억지로 공부해 가면서 아, 씨, 짜증난다 하는 것보다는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거, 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거, 그런 거 공부해갖고 한번 해볼래? 어쨌든 이거 추천해준 친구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하고, 이 내가 좀 바보 같긴 했지만 어쨌든 결제했으니까 된 거 아니겠어? 잘 들어볼게. 잘 들어볼게. 오케이.